대장동 사건을 중심 테마로 삼은 소설 꺼져라 개츠비. 수천억의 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불법적 탈법적인 방법으로 부동산 개발을 마구잡이로 허가하는 만행을 만천하에 폭로하는 소설 꺼져라 개츠비. 이재명, 김만배, 김건희의 이미지까지 등장합니다. 꺼져라 개츠비. 교보문고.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칼 샌드버그라는 미국의 기자이자 작가이었던 명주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사람은 퓰리처상을 세 번이나 수상했습니다. 이분은 나이 삼십쯤 돼서 기자가 되었지만, 그리고 그 뒤부터 계속 글을 썼지만 큰 상을 받은 것은 육십이 넘고 나서부터였습니다. 기자가 되어서 책을, 책을 쓰기 전에 열세 살 때 학교를 그만두고 우유마차를, 우유를 배달한 마차를 운전하기도 했고, 호텔 이발소에서 짐꾼으로 일하기도 했고, 벽돌공을 하기도 했고, 캔자스 평원에서 밀을 재배하는 농장의 노동자가 되기도 했고, 탄광의 광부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군에 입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어떤 쪽에서도 크게 재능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신문사에서 일한 계기가 되었는데, 서른 넘어서 신문, 다른 신문사에서 기자로 한번 일해보지 않겠느냐고 해서 신문 기자로 일한 것이 작가의 시작입니다. 자, 이 사람의 사주가 어떻길래 삼십 이전에 직업을 뭐 일곱 개, 여덟 개를 전전하면서 자기의 직업을 찾지 못해서 신문사에 그냥 일하는 잡부로 들어가게 되었는가? 그리고 어떻게 육십이 넘어서 퓰리처상을 세 번씩이나 타게 되었는가? 사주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식입니다. 정축, 계축, 갑신, 갑자. 정축, 계축, 갑신, 갑자. 이 명식은 일간이 갑목, 인성이 계수와 자수, 축토 안의 계수가 인성으로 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령입니다. 왜 실령입니까? 갑목이나 을목이 지장간 어디에도 없고 지지에도 없기 때문에 실령입니다. 이 사주는 신강사주라고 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신강사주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왜? 인성이 계수, 인수, 시지자수, 축토 안에 있는 계수가 인성은 있지만 비견 겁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초년에 열세 살 때부터 우유 마차, 우유 배달 마차의 운전, 호텔의 이발사에서 심부름, 벽돌공, 노동, 밀평원에서의 밀농장에서의 노동자, 대학에 가서 잠깐 있다가 중퇴, 그 다음에 석탄 채굴공, 이런 일을 했지만 바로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넓은 의미로는 축토 안의 계수가 인성으로서 뿌리가 된다 하지만 다수의 사람들은 뿌리가 되지 못한다. 신약사주다 말한다는 것입니다. 갑목에게 계수자수가 있고 지지에도 축토 안의 계수, 축토 안의 계수가 있으면 신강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신강과 신약을 보는 기준, 판단하는 기준이 그렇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득령하지 못하면 신약이라고 판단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고급 수준에서 학인들이 이십 년, 삼십 년 배운 사람들이 서로 싸울 일이니 거의 맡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대단히 또 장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일간 갑목 옆에 계수가 있는 것을 천간론에서는 수건노수, 큰 나무에게 어머니의 자애로운 같은 비가 내리는 계수가 바로 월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사주는 뿌리가 튼튼하지는 않습니다. 계수 안에 인성이 도와주기는 하지만 인성이 대단히 풍부한 사람입니다. 몸으로 일할 사람이냐, 머리로 살아야 될 사람이냐, 이 사람은 몸으로 살 사람이 아니란 것입니다. 인성이 많고 월지에 비견이 없다면, 비견급제가 없다면 이 사람은 머리로 살아야 할 사람이지 몸으로 살 사람이 아니란 것입니다. 우리가 이 원리를 정확히 알면 사주 볼 때, 아, 이놈이 공부를 잘하겠구나 못하겠구나, 이 여자가 이, 이 아이가 머리로 살겠구나 안 살겠구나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열세 살 때 우유 배달하는 마차의 운전, 이발소의 심부름꾼, 벽돌공, 농장 노동자, 탄광, 호텔 종업원 다 맞지 않아서 헤매다가 신문사에 들어갔는데 그 신문사에 몇 년 잡일을 하다가 보니까 성실하니까 다른 신문사에서 너 와서 기자 한번 해봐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아마 윤전공에서 오탈자를 찾는 일을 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은 자료에서 정확히 찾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 사주가 수근노수, 일적 감노 자교목, 감노 같은 계수가 나무를 자유롭게 한다는 의미인데, 자, 수근노수는 알겠는데 갑목에서 상관으로 가니 상관이 뿌리가 없습니다. 이 정관이 화가 지장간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 정관의 뿌리가 없으니 지금 현재 이것은 대단히 약합니다. 내가 일을 몸을 이렇게 몸으로 힘써가지고 일을 하지만 상관의 뿌리가 없으니 내가 몸으로 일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인성이 강하니 머리로 일할 사람이지 몸으로 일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중간에 삼공대운의 경술의 술 안에 정화가 들어있어서 이때 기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기사를 글도 여러 가지 많이 쓴 모양입니다. 아동용 이야기도 쓰고 소설인지 아동의 이야기도 쓰고 다른 이야기도 쓰고 많이 신문 기자로 일하면서 썼는데 크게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화가 들어오는 육공대운, 칠공대운, 팔공대운에 와서 퓰리처상을 세 번이나 받았습니다. 육공대운은 정미의 미, 상관의 덩어리들이, 식상의 덩어리들이 들어와서 정화를 도와줍니다. 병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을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육공대운부터 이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에 큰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식상이 강해지면 식생재가 되니 재성도 자연히 강해질 것이란 것입니다. 사주가 잘 돌아가는 시기가 바로 육십 대운부터 팔십 대운까지 인생의 말년에 잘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이 칠십이 넘어도 일을 해야 되고 자기가 한 가지 일에 매진한다면 끝은 좋은 결과, 끝에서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칼스버그의 사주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 사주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가 무조건 행복했다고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결혼은 한 번밖에 안 했고 딸 셋을 키웠기는 하지만 이분의 개인 스토리에서는 저희가 찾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사주에서 일간이 갑신이라 편관이라 거기다가 십이운성으로 철이라 바람 피우는 짓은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마지막에 큰 울림을 만들면서 퓰리처상을 세 번이나 수상하면서 다른 데서 이 바람을 좀 피웠다고 해서 그 사회는 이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터트리거나 문제를 삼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라타로티비에서는 큰 기업체에 납품했다가 당일로 돌아온 반품분 비전적천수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품분이라고 하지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깨끗한 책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구독자에 한해서 육십오 퍼센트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는 이런 기회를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라타로티비는 비전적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삼천삼백 개 가까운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사주 제대로 배우시고 싶은 분, 제대로 내 운명을 알고 싶은 분이라면 비전적천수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